보고해야 하고, 임원의 임기는 정관 제15조에 따라 3년이지만은 1회에 한해서 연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6년간 협회 회장직을 맡아왔고 오늘이 제 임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해부터 후임 회장 선출을 위해 회원사와 식품업계 원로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차기 회장직에 적합한 인물에 대해서 자천, 타천으로 추천을 받는 등 노력을 기울여 왔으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오늘 총회에서 후임 회장을 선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차기 회장 선임이 미뤄짐에 따라서 협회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 공백 기간 동안에 협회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의 문제하고 차기 회장 선출 방식에 대한 논의와 결정이 앞으로 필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 협회 정관에는 특별한 규정이 없으나 민법 제691조 위임 종료 시의 긴급 처리에 따라서 임기 만료된 회장이 후임자가 선출될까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를 준용해서 후임 회장의 선출 시까지 제가 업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아까 이사회 때도 얘기했지만 빠른 시간 내에 후임 회장을 뽑기로 했고 그 일정을 빠른 시간에 정해서 가능하면은 확정된 일정을 갖고 진행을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 제가 회장 선출 시까지 업무를 진행하는 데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없습니다.
특별한 의견 없습니다.
네, 다른 의견이 없는 걸로 알고 제가 후임 선출을 할 때 최선을 다해서 빠른 시간 내에 해서 그것도 확정적인 일정을 공유하고 공지해서 같이 해서 후임 회장 선출을 원활하게 진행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후임 회장의 뽑는 과정에서 총회에서 뽑는다는 원칙이만 남아있고 거기에 선발 절차나 이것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를 논의를 시작해야 되고 그 절차에 따라서 후임 회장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후임 회장의 선출 절차와 승인 절차, 이사회 승인 절차, 총회 승인 절차 등도 명확하게 해서 그래서 후임 회장의 선출 프로세스를 만들어 갈까 합니다. 그래서 본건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데 어떠신지요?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없습니다.
특별한 의견 없습니다.
뭐 자유스럽게 얘기를 해주시면은.